생명을 살리는 7분, 7분 주일 청소년부 예배를 묵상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동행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세밀한 손길을 느끼는 삶이 되게 하시고 오늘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드리는 저들의 예배를 흠향하여 주시며 주의 은혜로 충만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524장 드리겠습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오늘 시간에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10장 46절에서 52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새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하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가던 길에 여리고에 들리셨습니다. 나사렛 예수께서 여리고에 들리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맹인 바디매오는 예수님께 간절히 나와 부르짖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는 오늘 예수님과 맹인 바디매오와의 만남을 통해서 세 가지 영적 교훈을 함께 나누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첫 번째 영적 교훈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가 그의 사랑을 입고 그를 간절히 찾는 자가 그를 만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맹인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향하여 간절히 부르짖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바디매오를 꾸짖고 바디매오에게 잠잠하라고 외쳤습니다. 그러나 그는 물러서지 않습니다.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은 이토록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를 만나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간절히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주님은 부르짖는 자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향하여 간절히 부르짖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를 방해했다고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고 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물러서지 않습니다. 더욱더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부르짖었습니다. 바디매오의 간절한 부르짖음을 들으셨던 예수님은 제자들을 통해서 이 바디매오를 불러오게 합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찾고 간절히 그에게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있든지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으며 나아가서 모두가 응답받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세 번째의 영적 교훈은 주님의 은혜를 입고 주님을 경험한 사람들은 반드시 주님을 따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을 듣고 맹인은 자신의 모든 소유라고 할 수 있는 겉옷까지 버려두고 주님께 달려갑니다. 주님께 나아갔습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물었습니다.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주님은 그에게 선언하셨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주님은 그의 믿음, 주님은 그의 간절한 믿음을 보시고 그의 사모함을 보시고 그를 치료해 주시고 그를 보게 하시고 그에게 새로운 인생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을 경험했던 바디매오는 그때부터 예수를 길에서 따랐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은 그 벅찬 은혜의 감격으로 주님을 뒤따르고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의 제자로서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의 은혜를 입고 주님을 경험한 사람으로 주님을 위하여 헌신하고 충성하는 주의 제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바디매오처럼 간절히 주님을 찾고 사모하고 사랑하게 하시고 부르짖게 하셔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응답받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그 벅찬 은혜의 감격으로 주님의 뒤를 따르는 주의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과 성령의 인도보호 교통 충만케 하심이 주를 간절히 찾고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고 주의 은혜를 입고 주의 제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살기를 결단하며 소망하며 성전을 떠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의 머리 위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